All right, two. Okay, yeah, go.
발표가
I feel my feelings way too strong. Wish that you could turn a heart off.
네, 불가사의의 현장. 자연이 만든 자연의 걸작품, 신이 만든 예술. 미국 미서부 그랜드 캐년의 캘리포니아주의 요세미티 폭포에 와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어우, 영상에다 담을 수 없을 만큼 샌프란시스코 전경을 한눈에 360도 회전하면서 바라볼 수 있는
이게 그냥 주택가에 옛날에 스티브 잡스가 처음에 있던 그 일대를 매입해서 거기에 이제 동그란 건물을 짓고 설립한 게 이제 애플이고. 자, 여기서 사진 찍으시고 이렇게 저기 수병이
그런 곳입니다. 스타의 거리를 우리가 걷고 있습니다.
Tunnel to let everybody's eyes adjust, and as we go through, you can put on the 3D glasses whenever.
하늘이 보입니다. 그 사이사이로 지금 유람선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야, 대단합니다. 라스베가스의 야경 전구쇼. 어우, 달려가는, 야. 네, 지금 빙하가 녹아 쏟아지는 이 거대한 폭포 장면을 보고 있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의.